우리 블링크 칠월에는 비가 많이 오네요. 우리가 직접 못 본 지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. 그래도 요즘에 좀 칸막이 같은 거 해놓고 막 펜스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다시 좀 심해져서 상황이 좀 나아지면은 저희도 그렇게 해서 볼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렇게 보면은 진짜 뭔가 헉, 너무 감격스러울 것 같아요, 우리. 야! 이럴 것 같아. 진짜 엄마 아빠 집 가면 맨날 콘서트 했던 거 틀어놓는데 그거 보면은 진짜 와, 지금 뭔가 상상이 안 가요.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렇게 막 공연을 같이 즐겼다는 게 지금은 아예 상상이 안 가는 것 같아. 다시 하게 되면은 진짜 감격스러울 것 같아요. 그날을 기다리며 우리 함께 힘내봅시다. 그날이 오면 제일 먼저 보러 오세요.